요즘 감성 캠핑의 꽃 원목 롤 테이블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금액이 이십만 원 후반. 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먼저 롤 테이블에 사용되는 철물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구매했습니다. 테이블 상판용 판재와 웨빙끈, 다리용 각재도 바로 구입해서 총 비용 오만 육천삼백 원. 이렇게 감성 자극하는 롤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인 설계 모습과 치수에 대해 그려봤습니다. 제가 만들려는 캠핑용 원목 롤 테이블의 전체적인 모습과 규격입니다. 먼저 테이블 상판은 습기에 강한 삼나무 집성목으로 만듭니다. 두께 십이 밀리미터, 폭이 육십, 길이가 육백, 판재가 총 스무 개 필요합니다. 양옆에 두 개를 제외하고 열여덟 개 판재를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띄어서 천이백 길이를 맞춰줍니다. 테이블 다리는 강도와 하중을 고려해서 하드우드 계열에 속한 아주 강한 아카시아 집성목을 사용했습니다. 두께는 이십사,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먼저 테이블 상판이 놓이는 받침대는 각 육백 밀리미터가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다리의 길이는 가장 긴 게 육백, 짧은 게 이백사십, 삼백삼십. 이 짧은 것 두 개를 더한 수치가 육백이 아닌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철물은 Z자 철물이 하나, 둘, 세 개, T자 철물이 하나, 두 개, 기역자 철물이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회전 연결 너트 볼트 사용 위치입니다. 각재가 꺾이는 부분에 사용되는데 여기 Z자 부분에 하나, 둘, 세 개, T자에 하나, 둘, 셋, 네 개, 기역자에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바탕으로 해서 캠핑용 원목 롤 테이블 한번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에 맞게 원목 자재를 재단합니다. 먼저 다리 먼저. 테이블 상판용 삼나무 집성판 판재 두께 십이 밀리미터, 폭 육십 밀리미터, 길이 육백 밀리미터. 목재 전체적으로 샌딩 작업을 합니다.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 우드 스테인으로 칠해줍니다. 영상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수성 바니쉬도 발라줍니다. 바니쉬가 마르면 테이블 다리 세 개를 먼저 만듭니다. 이게 회전용 너트와 볼트인데 이걸 끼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Z철물 먼저 결합하는데 육백에 이백사십과 삼백삼십을 맞춰 고정 위치 표시하고 드릴 비트로 육백 각재에 구멍을 내고 회전 너트를 먼저 톡톡 끼우고 볼트를 전동 드릴로 고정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삼백삼십과 이백사십을 Z철물에 맞춰 끼우고 나사로 고정하면 끝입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세 개를 만듭니다. 바닥 부분에는 캡을 끼우면 테이블 다리는 끝! 이제는 테이블이 놓일 받침대 부분입니다. 길이 천이백짜리를 육백으로 절단하고 T철물을 고정하기 위해 회전용 너트볼트 두 개를 결합하는 작업입니다. 육백 각재 두 개가 꺾일 때 걸리는 부분을 살짝 다듬어 줍니다. T철물에 육백 두 개를 맞춰 회전 너트를 끼웁니다. 볼트로 고정해주면 T철물이 만들어지고 동일한 방식으로 하나 더 만들면 받침대도 끝! 이번에는 다리 세 개와 받침대 두 개를 연결해주는 작업입니다. 먼저 받침대 양 끝부분을 기역자 철물로 고정해줍니다. 이때도 회전형 너트 볼트로 고정합니다. 하나는 고정했고 두 번째도 기역자 철물 고정 중입니다. 먼저 받침대 중앙 부분에 고정된 T자 철물에 다리를 연결해줍니다. 양 끝에 기역자 철물에도 다리를 하나씩 각각 연결합니다. 나머지 하나 받침대는 이렇게 고정해줍니다. 나사로 모두 고정한 후 접었다 폈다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엔 테이블 상판 만들기 단계이며 판재 간격을 이, 삼 밀리미터, 보드게임 루미큐브 칩으로 간격을 맞추고 판재들은 웨빙끈으로 고정해주며 육 밀리미터 피스를 사용합니다. 칼을 사용해도 되지만 좀 더 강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피스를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 상판 롤이 완성됐습니다. 테이블 상판이 움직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고정핀 작업입니다. 직경 십 밀리미터 목심을 이용합니다. 작업이 많지 않아 사포로 간단하게 샌딩해줍니다. 딱 끼워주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불도장은 총 세 군데 찍었습니다. 자, 모든 작업 과정이 완료됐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보실까요? 무게를 측정해 볼까요? 테이블 다리 이 킬로그램, 테이블 상판도 이 킬로그램, 두 개 합치면 사 킬로그램. 시범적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도 간단하고 보관이나 이동도 편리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 체어도 맞춰보고 커피가 빠질 수는 없겠죠? 제가 만든 원목 도마와도 잘 어울리네요. 귀한 손님들 오셨을 때 여기서 다과를 즐겼더니 최고였습니다.